시편 육 편에 있는 말씀은 다윗이 지은 시지요. 본문에서 다윗은 심신이 많이 연약하고 병들어 있습니다. 이 시는 심신이 병든 상태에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병을 고쳐달라고 하나님 앞에 지금 간구하는 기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더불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가 있다면 그 죄를 다 고하면서 참회하면서 지금 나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다윗이 고통스러워하는데 자신의 육과 영혼이 병들어 있다라고 말합니다. 자신의 뼈가 지금 떨리고 있습니다. 뼈뿐만 아니라 그의 영혼도 떨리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겉사람과 속사람 모두가 다 심각한 병에 걸려 있습니다. 그 원인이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일 절을 보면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지금 시인의 고통과 질병의 원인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분노와 진노가 임했다는 것을 보게 될 때 시인은 마치 자신의 범죄 때문에 고통과 이 질병을 지금 당하고 있다라고 지금 고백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기의 죄로 인해서 질병을 지금 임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곡하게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로 이 시는 참회시라고 우리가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회개를 하되 대강 하는 것이 아니라 몇 날 며칠 동안 밤마다 눈물 흘리면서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반추하면서 눈물로 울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육 절과 칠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다윗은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금 완전히 무너진 것 같은 상황인 것 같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그런데도 이렇게 암울한 상황에 있고 대적 앞에 둘러싸여 있는 지금 큰 진노를 만난 상황이지만 마치 하나님께 저버림을 받은 것 같지만 자포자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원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순간에 하나님을 향해서 한 걸음을 큰 걸음을 지금 내딛고 있다라는 것을 주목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죄에 대해서 철저하게 회개한 이 다윗이 지금 어떻게 나아가고 있습니까? 세상을 향해서 이제 외치지요. 바로 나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라고 지금 외치고 있습니다. 세상아, 내 앞에서 떠나갈지어다. 모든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갈지어다.
팔 절과 구 절 말씀 보십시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구 절을 보게 되면 시제를 꼭 여러분 우리가 분석할 필요가 있는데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음이여 라고 완료 시제를 쓰고 있는데 이어지는 말씀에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뭐하시리로다? 받으시리로다. 아직 미완료 시제를 쓰고 있습니다. 완료형을 쓰면서도 미완료형을 지금 쓰고 있는데 완료와 미완료 사이에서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기도가 무엇입니까? 기도는 나를 연단하는 뜨거운 불무직과 같습니다. 믿지 않는 집안 청년과 결혼한 어떤 자매님들이 가끔은 이런 질문을 많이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늘 남편과 시댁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오히려 어떤 경우에는 교회 나가는 것조차 못마땅하게 여길 때가 있어서 언제까지 기도해야지 내 남편이 그리고 시댁 식구들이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겠느냐 이렇게 여운하면서 이렇게 기도 제목을 나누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그때를 어찌 알 수 있겠습니까? 혹여 기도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언제 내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라고 알고 기도하는 분이 계십니까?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분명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듣고 계심을 믿는다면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대해서 응답해 주실 것을 역시 꼭 믿어야 될 것입니다. 다윗은 지금 내 울음소리와 간구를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에 들으셨도다라고 지금 확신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윗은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라고 이 또한도 미완료형이지만 먼 미래일지라도 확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직은 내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 없지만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을 믿는다고 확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떻게 이처럼 확신할 수 있겠습니까? 다윗은 그는 바로 하나님이 누구이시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확신이 이 확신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촌부의 아들에 태어나서 그렇게 살아간 그런 인생이었지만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으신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 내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도 되신다는 것을 그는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전적인 은혜가 아니고서는 이스라엘이 지금의 이스라엘이 될 수가 없다는 것을 그는 이 역사를 통해서 잘 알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매일의 삶에서 자신의 직접 체험을 했기 때문에 이 같은 확신 속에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나라도 어떻게 하나님께서 세운 나라이고 어떻게 은혜를 베푸신 나라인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하나님께서 이 민족 가운데 이 나라를 반드시 보호하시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을 꼭 확신하면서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그냥 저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 소망도 느껴지지 않고 다 찢어져서 갈기갈기 막다른 골목 가운데 끝까지 치달아서 그냥 입에 있는 목니를 다 드러내고 있는 모습 같지만 보여지지만, 사람을 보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을 보면 답이 보여지지요. 반드시 이 민족을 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민족 가운데 소망의 날 다시 오실 주님만이 오직 희망이라는 것을 우리는 바라보면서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다윗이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결코 낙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나갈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죄에 대해서 철저하게, 철저한 회개에서부터 시작됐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하루아침에 또는 어느 날 갑자기 생기는 것이 아니라 매일 매일 자신의 죄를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한 걸음씩 나아가는 이 오늘 이 하루하루가 축적되어서 나아가면서 형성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차가운 공기를 뚫고 오늘 시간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기 위해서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의 한 걸음 한 걸음이 모아지고 모아지고 축적되어서 산이 되고 이 나라를 덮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다 상달되고 있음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순간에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은 다 헤아리시고 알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환자가 자신을 치료하는 그 의사를 믿을 때 역사가 있는 것처럼 천지를 창조하시고 천지, 이 모든 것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심을 전적으로 믿고 나간다면 능치 못할 일이 과연 무엇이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때가 아닌 바로 하나님의 그 역사하시는 가장 적합하신 때에 하나님이 분명히 다 보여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만 더욱 의지하시고 이 나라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간절히 오늘 하루 눈물로 기도하는, 그리하여 하나님 앞에 기쁨의 단을 다 거두시게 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